밥 먹자!
일 일 일 큐티 장려 프로젝트 밥 묵자!
묵자!
저는 사월 일일 수요일 여러분들의 영의 양식을 책임질 이성모 전도사.
김성민 강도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 여기는 또 어딥니까?
네, 여기는 안산동산교회 발 버스입니다.
아, 네. 어, 매일 새벽 예배, 그리고 매주 수요일, 주일, 그리고 이제 수련회, 또 국내외 단기 선교 갈 때, 또 저희 엠티 갈 때 저희를 이동시켜주는 고마운 발, 또 안산동산교회 대형 버스입니다.
아, 네. 네, 이 버스를 이용해서 또 저희 교회 많은 성도분들을 섬겨주시는 나홍석 집사님이 계신데요.
교회와 성도를 잘 섬겨주시는 어, 집사님과 버스처럼 저희 밥묵자도 교회와 성도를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네, 말씀 읽으러 들어갑시다.
네.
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기드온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표징을 구합니다.
네, 표징을 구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불을 일으키시는데요. 기드온이 이 불을 보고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했던 것일까요?
네, 강사님, 구약시대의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어요. 그래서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불을 보고 자신이 하나님을 대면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구약시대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한다는 것은 죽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기드온이 그렇게 두려워했던 것이군요.
네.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두려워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또 샬롬을 주고자 하십니다. 전도사님, 혹시 어, 전도사님 삶을 살아가면서 두려움 속에 또 하나님의 샬롬을 경험한 적은 없으신지?
아, 네. 저는, 어, 살아오면서 특별히 사역을 하면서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 네.
사역을 하면서 늘 재정적인 부분이 늘 불안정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붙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샬롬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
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주시고자 했던 그 샬롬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서 오는 샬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그 우상, 그 제단을 어, 허물고 하나님을 위한 온전한 제단을 다시 세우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아, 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기존에 제-, 우상 숭배하던 제단을 허물고 새로운 제단을 세우라고 하는 것이군요. 그럼 강도사님 혹시 강도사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회복하기 위해서 애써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네네. 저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뭐 진로나 방향, 그다음 어떤 결정들을 할 때에 하나님보다 세상적인 소리가 많이 들리곤 했었는데 그때에 과감히 그것을 어, 벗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초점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애쓰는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강도사님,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이 관계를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청년분들하고 같이 적용할 부분들을 좀 같이 나눠보고 싶은데요.
네.
먼저 첫 번째는 어, 하나님의 샬롬을 경험했던 기억이 있는지 우리가 같이 한번 우리의 과거를 좀 되새겨보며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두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흐트러 버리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것을 무너뜨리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 일 일 큐티 장려 프로젝트 밥 묵자!